11단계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더 가까운 교제가 이루어짐으로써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만 알도록 해주시며 그것을 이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간구했다. 해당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42절 43절 말씀입니다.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지난 몇 주 동안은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첫째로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열심히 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교제이기 때문에 지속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셋째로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임과 동시에 응답의 약속을 하셨으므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인 시험을 이길 수 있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경에는 시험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의 다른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유혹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여 범죄하게 만들고 타락시키기 위해서 주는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런 방법으로 우리를 시험하시지 않으십니다. 유혹이란 우리의 약점과 욕심을 이용하여 마귀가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독자는 끊고 있는 동안에 단계들을 통해서 자신의 약점과 욕심을 자세히 관찰해보고 고쳐나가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험에는 테스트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믿음을 테스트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괴롭습니다. 그때가 나중에 돌아보면. 이 과정은 마치 쇳덩어리를 불 속에 넣어 달구고 두드려서 더욱 단단한 강철로 만들어 가듯이 우리가 장차 옳은 일, 선한 일을 위해 믿음과 끈기를 가지고 견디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이러한 시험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 강해지고 발전할 수 있도록 단련시켜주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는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셋째로 시련, 트라이얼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에서의 시험은 유혹과 테스트가 함께 뭉쳐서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어렵게 일자리를 어떤 사람이 겨우 구했어요. 근데 별로 잘못한 일도 없이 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비즈니스를 시작해서 큰 돈을 벌어가지고 나를 증명해 보이겠다 했어요. 그래서 그 사업이 흥했을까요? <laughs> 망했을까요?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의 조그만 실수로 인해서 친구까지 잃어버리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는 고통스러운 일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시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등지지 않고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게 될 때 훗날 이 퍼즐 조각들이 한 장의 그림을 이루어가듯이 차례차례로 의문이 풀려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시험들은 하나님의 통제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유혹과 테스트의 시련을 통과할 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유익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만 이 어려움이 유혹인지 테스트인지 시련인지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유혹이면 물리쳐야 되고 테스트면 합격해야 되고 시련이라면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 말씀 가운데 시험은 유혹, temptation을 말합니다. 이 유혹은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지 못할 때 더 잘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대개 우리의 약점을 이용해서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유혹을 어느 누구보다도 자주 받을 수 있는 회복 중인 중독자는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과 단계들을 통해서 자신의 약점을 발견해내고 열심히 기도하여 개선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옵션이 아니라 머스트인 것입니다.
그리고 회복해서 나보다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과도 대화를 나누고 또 도움도 받는 것입니다. 회복을 제대로 하려면 스폰서를 꼭 구하라고 부탁을 드려왔는데 실천하고 있는 사람이 아주 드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한인 중독자들의 회복에 실패하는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회복 모임까지는 나가는데 그곳에서 스폰서를 구할 수 있는 겸손과 깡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도 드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폰서 또한 우리에게는 옵션이 아니라 머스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약점을 고쳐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지 않은 한 계속 똑같은 약점들을 통해 공격을 받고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없이 반복되고 있는 이와 같은 똑같은 생활 방식이 지겨워지는 때가 와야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는 도저히 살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속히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점이 뭐냐? 바로 흔히 우리가 말하는 바닥이라는 것입니다. 이 바닥은 꼭 중독의 직접적인 결과 그 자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jail에 가고 홈레스가 되고 건강 문제나 이혼, 파산과 같은 일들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이 한 인간으로서 잘못되고 부족한 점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 처절하게 느껴져야 됩니다. 바로 이러한 바닥을 경험하고 돌아설 결정을 짓는 것, 그리고 자신의 변화를 위해 투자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우리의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회복이 우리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꿔놓게 되는 것입니다. 외모뿐만이 아니라 내면이 바뀌는 것이 회복입니다. 마태복음 4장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몸소 시험을 받으시고 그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무슨 이유로 시험을 받으셨는가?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니라. 예수님께서는 기도도 몸소 하시고 저희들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시험도 그분이 몸소 받으시고 이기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좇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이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게 될 때 받은 시험이나 또 우리들 일상생활 가운데 흔히 다가오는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시험이나 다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첫 번째는 육신의 정욕에서 오는 시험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인간의 본질적인 욕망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지기도 했었던 이 게으름, 방탕, 미움, 시기, 질투, 탐심 같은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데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물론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혼의 건강과 회복은 소홀히 하면서 육신의 소욕을 채우기 위해 정신없이 일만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와 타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회복의 초기에 우리 모두에게는 딜레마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초기는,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초기라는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끊고 나서 처음 5년 정도의 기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느끼게 되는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목적을 위해 투자하는 일과 물질을 얻기 위해, 남에게 인정받기 위해, 또 하나의 성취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하고 있는 일들과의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의식주는 기본으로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물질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선순위가 뒤바뀌게 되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물질과의 관계는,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욕심과 물질과의 관계는 선박과 물의 관계와 같다고 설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배와 물. 물이 없으면 배는 떠 있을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물이 필요한 요소라고 해도 배 안으로까지 물이 들어차게 되면 그 배는 결국 가라앉고 마는 것입니다. 물질은 회복 중인 우리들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지만 만약에 그 물질이 하나님의 뜻, 영적인 원칙보다 더 앞서 있게 되면 그 사람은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이 어찌 물질뿐이겠습니까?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회복 중인 우리, 또 크리스찬인 우리들도 이러한 유혹과 공격의 대상자에서 제외된 상태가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며 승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사 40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어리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지금 예수님께서는 40일 금식을 하신 그 직후에, 마치신 직후에 이 시험을 받으시는 겁니다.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이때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곳까지 가시려면 20마일 정도를 걸어가셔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3일 동안만 금식을 하고 나서도 20마일을 걸어가서 식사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마귀의 말대로 그 돌덩어리를 떡덩이로 만들어서 그 자리에서 식사하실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탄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야 하는 정당한 상황을 이용해서도 우리의 자존심을 건드리면서 접근해 옵니다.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하면서 다가왔습니다. 우리들에게는 네가 가장이라면, 네가 사나이라면 하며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들의 우선순위를 무너뜨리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상당 기간 동안을 끊고 지내온 사람들에게는 시험과 유혹이 처음부터 중독 그 자체, 즉 술이나 마약, 도박을 앞세우고 접근해 오지 않습니다. 교묘하게 우리의 약점, 환경과 감정의 동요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속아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즉 인간관계, 남녀관계, 물질과 명예, 자존심 등을 사용하여 우리들을 조종하고자 합니다. 얼마나 많은 길갈의 동료들이 이렇게 위장하고 다가오는 육신의 정욕, 물질의 정욕에 걸려 넘어지고 사라져 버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당사자들은 왜, 어떻게 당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자기가 쓰러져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인형극에서 인형의 팔다리가 움직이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누가 그 팔다리가 움직이도록 줄을 잡아다니고 있는지는 보지 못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꼭두각시 노릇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생활 자체를 멈추기를 원한다면 그 배후에 숨어있는 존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속여온 것들의 정체를 꿰뚫어 볼 수 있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인 중독자들이 똑같은 과정을 반복하며 망하고 또 망해왔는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또다시 그 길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저에게는 분노가 솟아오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우리가 언뜻 보기에 그 내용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보인다 해도 그 뒤에는 사탄의 악한 계획이 숨어 있는 것이 우리들이 당하고 쓰러지고 또 당하고 쓰러지게 되는 시험인 것입니다. 물론 이 시험은 중독 행위 그 자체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에서 우리가 마주치게 되는 모든 시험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고 우는 사자와 대적하려 한다면 오히려 우리가 찢기고 삼킴을 당하고 마는 것은 아주 뻔한 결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시험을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것은 신명기 8장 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는 가장 중요한 무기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지게 되면 점차 자신의 뜻대로만 살아가게 되는 것은 지극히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런 상태로 시간이 좀 더 흘러가다 보면 결국 육신의 정욕을 따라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와 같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인생의 넘버원 목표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다 보면 중독자 중 많은 사람들이 돈 버는 일에만 정신이 팔려 있느라 회복을 위한 투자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재발까지 하게 되면 이 세상의 성공마저도 함께 무너져 버립니다.
저는 우리들의 회복 생활을 하는 가운데 반드시 광야를 거쳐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회복이 시작되면서 고생도 하고 시련도 겪게 되고 유혹도 받게 되지만 그것이 절대로 헛된 과정이 아닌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생활 속에서 비록 우리가 물질적인 손해를 보는 것을 알면서도 회복의 원칙을 따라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훈련을 거치게 됨으로써 그 뒤에 오게 되는 성공이 진정한 축복이 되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회복이 재발이 없이 지속되어 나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생활 속에서 비록 우리가 물질적인 손해를 보는 것을 알면서도 회복의 원칙을 따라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훈련을 거치게 됨으로써 그 뒤에 오게 되는 성공이 진정한 축복이 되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 하늘로부터 내린 만나는 단순한 배고픔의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광야 생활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법을 배우는 기나긴 훈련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광야의 훈련을 제대로 거치지 않은 중독자들에게는 물질의 풍요로움이 오히려 타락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것을 너무나도 자주 보아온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면 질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며 살게 될 때 그것이 진정으로 성공한 삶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이 삶의 현장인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고통과 시련이 다가온다 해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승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받으신 시험입니다. 마태복음 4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하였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것은 두 번째로 안목의 정욕을 통해 오는 시험입니다. 즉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것을 통해 마음이 동요되고 조만간 그것을 원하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일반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께서 이 스턴트에 성공을 하시고 나면, 그 점프하는 스턴트에 성공하시고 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일이 당장 일어날 수도 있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단 말이에요. 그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차피 왕으로 영웅의 모습으로 오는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죽으시러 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탄의 시험에는 엄청난 흉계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는 것, 메시아로 인정받는 것, 그 자체가 이 땅에 오신 유일한 목적이 아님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심을 만민이 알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을 또다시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고 죽으심으로써 그분의 사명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기도와 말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인정받으려 하는 것은 사람들 거의 모두의 본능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그 자체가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잘못된 동기와 이기적인 목적으로 이익과 인기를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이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나의 재산이, 건강이, 명예가, 직분이 나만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생각에서 나와 오히려 그것들을 사용하여 이웃을 섬기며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기를 소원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을수록 회복을 위한 투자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써 안목의 정욕을 통해 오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도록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생의 자랑에서 오는 시험입니다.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세상의 권력과 물질에 대한 거래같이 보이지만 여기에는 심각한 영적인 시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약속을 하고 있는 딜에는 항상 조건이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은 자기, 즉 마귀를 섬기라는 것이고 결국은 그렇게 되고 마는 딜인 것입니다. 세상의 지위가 높아지고 부자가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것 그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통해 돈을 벌며 또 권력과는 타협을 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고 있다고 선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십니다. 우리는 10단계에서 순간순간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나는 지금 나의 시간과 물질과 나의 달란트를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슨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머릿속에 떠오르고 있는 이 생각은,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말은, 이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하자가 없는가? 우리들의 이와 같은 점검은 매일 순간순간마다 이루어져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길갈 가족 여러분, 시험과 고난은 우리들이 본능적으로 피하고 싶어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나갈 수 있게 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결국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될 것임을 믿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마귀는 언제 어디서든지 무슨 방법을 사용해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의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가장 잘 걸려 넘어지는 약점을 사용해서 우리를 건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되어 깨어있고 담대해질 때 사단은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길 때마다 우리는 조금씩 더 성장하게 됩니다. 점차 깨끗한 그릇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승리하는 신앙생활, 회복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